꿈, 사랑, 그리고 열정. 주식회사 명정보기술. 하드디스크 테크놀로지, 데이터 복구, 명데이터 토탈케어 서비스. 명정보기술은 천구백구십 년 업계 최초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수리 서비스 업무를 개시하였습니다. 이어 컴퓨터 시장의 증가와 더불어 하드디스크의 데이터를 복원하려는 수요를 감지하고 한국과 아시아 최초로 데이터 복구 업무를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의 글로벌 비즈니스 네트워크는 현재 열 개의 한국 내 지점과 중국 소주 지점이 있으며 각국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삼성 하드디스크 스크리닝 작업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대기업의 협력 업무를 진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대기업과 국가보안기관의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중소기업과 일반 개인 고객에 이르기까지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방위와 보안 등의 협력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으며 기술과 서비스를 통해 국가와 사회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고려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과 산학협력 제휴를 맺음으로써 다가오는 사이버 위협을 감지하고 재난 발생 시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공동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연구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명정보기술의 이명재 대표는 이천십일 년 칠월 대한민국의 기능명장에게 주어지는 오십오 차 대한민국 기능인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한국무역협회와 지식경제부에서 주최하는 이천십이 년 올해의 무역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는 무역 확대를 통하여 대한민국 국가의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한 기업인에게 주어지는 상으로서 대한민국의 글로벌 비즈니스에 대한 명정보기술의 열정을 더하고 있습니다. 명정보기술은 데이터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가면서 다수의 특허와 정부기관 인증을 인증받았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국내 최초로 차세대 저장 매체인 에스에스디를 개발하였으며 고객 요구에 최적화된 맞춤형 에스에스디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드디스크 수리, 데이터 복구, 에스에스디 제조와 같은 사업 영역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엘시디 패널 수리와 디스플레이 제품을 생산하는 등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비즈니스를 확장하였습니다. 명정보기술 본사는 청주국제공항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이용하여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비즈니스 역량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명정보기술 본사는 이천삼 년에 오창과학산업단지로 이전하였으며 이천육 년에는 하드디스크 관련 업무에 전무하는 건물을 증축하였습니다. 모든 건물은 정부기관과의 협약으로 보안 인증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의 데이터 복구 비즈니스는 총 오십만 건 이상을 자랑합니다. 매일 백여 건의 데이터 복구 신규 수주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에 걸쳐 우리는 일본, 중국, 태국, 인도, 말레이시아 등의 정부기관과 민간에 우리의 데이터 복구 기술을 이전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매출액은 약 사백억에 이르며 매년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명정보기술이 성취한 대표적인 업적은 천안함의 영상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복구한 것입니다. 이천십 년 국방부 조사본부는 함내에 있던 컴퓨터 하드디스크 데이터를 복원하도록 우리 회사에 의뢰하였습니다. 이 하드디스크는 바닷물 속에 한 달 이상 잠겨 있어 각종 오염물로 부식되어 복구가 거의 불가능한 미션이었습니다. 명정보기술은 특별 복구 전담팀을 구성하고 조사본부와의 협력을 통해 성공적으로 데이터를 복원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일 방송사와 금융사의 해킹으로 인한 컴퓨터 대란이 대규모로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재난의 시기에 명정보기술 모든 구성원이 하나가 되어 밤낮으로 복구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십 일간의 짧은 시간 동안 만여 대의 컴퓨터를 구십칠 퍼센트 이상 복구하여 정상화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점점 더 지능화되고 예기치 못하게 발생하는 컴퓨터 대란. 정부와 역기능을 방지하는 그곳에 명정보기술이 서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명정보기술 이명재 대표는 우수기술 숙련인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스타로 선정되었습니다. 학력의 벽을 넘어 기술 능력만으로 성공한 이명재 대표의 성공 스토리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명정보기술은 숙련 기술인이 정당한 대우를 받는 능력 중심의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국민스타 기업으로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우리 이백팔십 명 모든 임직원들은 비전과 탁월한 기술을 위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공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확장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고귀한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세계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회사, 토탈 데이터 케어 서비스 회사가 되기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경주해 나갈 것입니다.